우리 모두는 각자의 삶에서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살아갑니다. 때로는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가슴이 답답해지기도 하고, 과거에 대해 후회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가 힘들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무엇인가를 이루려고 애쓰고 또 애쓰며 자신을 몰아붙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우리에게 중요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 가르침은 바로 자연스럽고 소박하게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변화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너무 애쓰지 않아도 될 때가 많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노력한다고 해서 세상이 바로 바뀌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되 결과에 집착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살아가라는 뜻입니다. 부처님은 삶의 고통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에 대해 많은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마음을 비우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마음속에 걱정과 불안으로 가득 차 있거나 끊임없이 더 나은 삶을 향해 나아가려고 애씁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마음을 비우고 현재에 집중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지금 순간의 평화를 놓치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하라는 것입니다. 법정 스님도 비슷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스님은 길가에 풀 한 포기처럼 그냥 살아라, 너무 애쓰지 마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자신을 너무 억지로 끌고 가려 하지 말고 자연스러움을 찾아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에 대해 고민하고 걱정하는 것보다 그냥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며 자연스럽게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풀 한 포기처럼 살라는 말은 자연스럽게 흐르는 대로 살며 세상과 어울려 살아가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종종 삶에서 무엇인가 큰 목적을 이루려는 집착에 빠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목표가 우리에게 너무 큰 부담이 되면 결국 우리의 마음은 그 목표로 인해 힘들어지고 지치게 됩니다. 부처님은 집착을 내려놓고 자기 자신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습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지금 내가 있는 이 자리가 어떻게 소중한지를 알아차리고 그대로 살아가는 것이 행복의 시작이라는 가르침입니다. 법정 스님은 너무 애쓰지 말고 그냥 살아가라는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는 종종 우리에게 자연스러운 삶의 흐름을 따르도록 했습니다. 풀 한 포기가 자리를 잡고 그 자리에 자연스럽게 자라듯 우리도 자신의 자리에서 자연스럽게 살아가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남과 비교하거나 더 나은 결과를 얻기 위해 노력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애쓰고 비교하는 순간 우리의 마음은 점점 더 복잡해지고 힘들어집니다.
너무 애쓰지 말라는 말은 마음을 비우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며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무엇을 이루려 애쓰기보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성실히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법정 스님은 말했습니다. 자연은 우리에게 무엇을 강요하지 않는다. 나무가 꽃을 피우기 위해 힘을 쏟지 않듯이 우리도 강요된 삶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본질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진정한 자유는 자신을 억지로 밀어붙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흐르는 대로 살아가는 것에서 찾아옵니다. 고통이나 어려움이 오더라도 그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며 편안하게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을 찾는 길이 될 것입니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변한다. 고통도 기쁨도 다 지나가니 걱정하지 말라. 우리는 너무 많은 걱정과 불안 속에서 살지만 부처님은 우리가 지나치게 집착하거나 불안해하지 않도록 가르쳐 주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충실히 살아가며 고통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평화를 찾는 것이 진정한 삶의 지혜라는 것입니다. 법정 스님도 우리에게 지금 순간을 살아가라고 당부하셨습니다. 우리는 종종 미래를 걱정하며 과거를 후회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내가 걱정한다고 해서 내일의 일은 달라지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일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현재에 집중하며 살아갈 때 미래는 저절로 따라오게 됩니다. 우리가 힘들 때마다 풀 한 포기처럼 살아가는 법을 기억하십시오. 너무 애쓰지 말고 자신을 억지로 밀어붙이지 마세요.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고 그 자리를 지키며 자연스럽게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평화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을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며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글을 읽고 있는 여러분도 오늘을 살아가는 소중함을 깨닫고 자신에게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삶의 흐름을 따르세요. 너무 애쓰지 말고 풀 한 포기처럼 소박하게 살아가는 그 길이 가장 진실되고 평화로운 삶의 길임을 잊지 마세요.